7월 16일 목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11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1장 1절 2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곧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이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며 그들도 너희와 서로 통혼하게 하지 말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하셨으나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또 기도로 찬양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복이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함께 기도할 제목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 초에 새가족으로 인사를 하고 코로나 때문에 줄곧 못 나온 그 부부가 계세요. 김진환, 이복금 두 부부가 계신데, 그 할아버지, 아주 이렇게 샤프하게 생기신 할아버지인데 소장암 지금 치료 중에 있습니다. 어저께 통화하다 보니 그 고통이 지금 너무 심해서 굉장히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지금 항암 치료 중인데 치료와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김진환 성도입니다. 솔로몬은 즉위 초기에 바로의 딸과 정략 결혼을 통해서 애굽 나라와 동맹 관계를 맺었거든요. 당시 이 세계 최강국이었던 애굽과 동맹 관계를 이 사돈지간을 맺었다는 그 자체가 이 애굽의 공주가 다른 나라의 이 왕과 혼인을 맺는 일이 극히 드물었기 때문에 이 혼인을 통해서 우리는 그만큼 솔로몬이 다스리던 이 시절에 이 이스라엘 나라의 국력이 얼만큼 대단했던지를 우리가 알 수 있었죠. 이렇게 결혼한 그 바로의 딸은 솔로몬의 그 정실 왕비가 되었고, 9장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별궁을 따로 선물 받을 만큼 솔로몬이 그 별궁을 따로 지었잖아요. 그만큼 솔로몬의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제 오늘 시작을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바로의 딸은 제외하고가 아니라 이 말씀을 직역을 해보면 바로의 딸과 더불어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솔로몬을 타락시킨 이방 여인들에게서 바로의 딸을 별도로 제껴놓은 게 아니라 바로의 딸 말고 다른 이방 여인들 때문에 솔로몬이 이방신을 섬기게 되었다, 이것이 아니고 바로의 딸도 포함시킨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바로의 딸이 특별히 솔로몬을 어떻게 현혹시키거나 이러한 대목의 말씀은 없지만, 저자는 이 본문에서 바로의 딸을 가장 맨 앞에서 언급함으로 이 뒤에 나오는 이방 여인들과 이렇게 하나로 묶는 그러한 그 모습, 또 이 바로의 딸이 애굽 나라가 이 이스라엘 나라에 미친 부정적인 영향력에 대해서 암시하고 있는 그러한 대목입니다. 여러분은 이 열왕기상을 묵상하면서 솔로몬이 바로의 딸과 결혼했다 그랬을 때에 좀 처음에 이상하다 이런 생각 들지 않았습니까? 왜 하필 애굽 나라 공주? 그만큼 솔로몬의 영향력이 대단했다는 것을 보여주기도 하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에 대한 그 이미지, 긍정적이라 볼 수 없는 그 이미지. 아브라함이 기근을 피해서 애굽에 갔을 때에 어려움을 겪었죠. 또 요셉이 죽은 이후에 이스라엘을 이 애굽에서 바로가 핍박했던 그 장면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성경에서 애굽 그러면 별로 그렇게 좋은 이미지가 아닙니다. 부정적인 이미지예요. 우리 항상 애굽 그러면 왠지 하나님과는 반대 방향에 있는 나라, 이런 그 인식이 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그 애굽 나라 공주와 결혼을 했다? 문제가 없나? 이런 생각을 여러분도, 저도 그렇게 해왔고 여러분도 해왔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동안 성서는 그 우려에 대해서 언급한 적이 없었는데 이 11장에 들어서면서 이 솔로몬의 신앙적인 타락을 언급하는 첫머리에 이 바로의 딸, 애굽 나라 공주의 이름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적대관계라 볼 수 있는 그 애굽과 사돈지간을 맺었다고 하는 것이 결국 이런 그 솔로몬의 파멸의 한 영향이 그 이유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시켜주는 장면입니다. 솔로몬이 바로의 딸과 더불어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했다 그랬어요. 솔로몬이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 신들을 섬기게 된 직접적인 원인인데요. 여기서 사랑하다라고 하는 말은 아하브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원어에서 그렇게 쓰는데 이 단어는 어떤 대상에 대한 그 강한 애착, 그리고 그 대상을 소유하려고 하는 어떤 그 정신적인 또 성적인 욕망을 의미하는 단어가 이 아하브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솔로몬이 이방 나라의 그 여인들을 아내로 삼았다는 것은 단순히 꼭 이렇게 정치적인 목적, 정략적인 목적만은 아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걸 지금 저자는 말하고 싶은 거죠. 열왕기상 3장 3절에 보면 이 그 솔로몬 통치 초기에 뭐라고 표현되어 있냐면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고, 이렇게 시작이 되거든요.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했었는데 이젠 누굴 사랑합니까? 이방 여인들을 사랑하는 거예요. 바뀐 거죠. 솔로몬 통치 초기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함으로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와 또 부와 명예를 다 이렇게 허락하셨는데, 이 통치 말기에 나이가 들어서는 솔로몬이 여호와 대신에, 여호와 하나님 대신에 이방 여인을 사랑했다. 그래서 그들로 인해서 영적인 분별력을 잃어버리고 또 허탄한 정욕과 쾌락의 노예가 되어서 신앙의 내리막길을 걷고 있는, 걸어가는 그런 그 모습을 보여줍니다. 솔로몬의 이런 모습에서 우리는 요한일서 2장 15절에 보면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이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가 생각나게 합니다. 한편 이 모세의 율법에는 엊그제도 제가 언급을 했지만 왕은 은금을 많이 쌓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말씀이 있었거든요. 너희들이 이제 그 신명기 17장에 보면 너희들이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돼서 왕을 세우게 된다면, 다른 나라들처럼 왕을 세우게 된다면, 일찍이 하나님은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암시하셨죠. 왕을 세우게 된다면 많은 은금을 쌓으면 안 된다고 말씀하셨지만 17절에도 보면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왕이 세워진다면 그 왕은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근데 그 말씀을 솔로몬이 지금 또 어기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많은 여인들을 아내로 두고 있다는 겁니다. 그 결과 죄악에 빠지게 되었고요. 그가 부귀영화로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가벼이 여기는 그러한 솔로몬, 그리고 결국 하나님을 떠나는 그 모습이 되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그 왕에게 이방 여인과 결혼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뭘까요? 오늘날 우리 이 시대는 다문화 가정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외국인 여성과 결혼하지 말라, 이런 단순한 그런 의미가 아니죠. 여기서 말하는 이방 여인이 문제가 되는 것은 그들이 외국인이어서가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방 신을 섬길 가능성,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길 가능성에 대해서 하나님은 우려하신 거죠. 그래서 금하신 것입니다. 근데 솔로몬은 그 하나님의 명령, 그 계명을 정면으로 지금 어기고 있어요. 솔로몬이 하나님만을 의지했어야 하는데 강대국과의 동맹에 더 큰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만 사랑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의 그 아내와 남편을 사랑하지 말라 이런 말씀이 아니라 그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사랑이 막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최고의 최선의 사랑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더 사랑하게 만드는 그 무엇, 여러분 그것을 뭐라고 부르죠? 성경에서는 우상이라고 부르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더 사랑하게 만드는 그 무엇, 그 무엇도 철저하게 거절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상이기 때문이고 십계명에서 첫 번째 계명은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 우선주의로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주님 성전에 나와 또 우리 가정에서 또 우리 직장에서 이 말씀을 통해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그토록 하나님을 사랑했던 솔로몬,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큰 은혜를 받았던 솔로몬, 이 통치 말년에 나이가 들어서 솔로몬은 결국 그 이방 여인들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사랑함으로 그의 신앙이 곤두박질 치는 것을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주님, 혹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은 하면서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는지 돌아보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사랑이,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이 변치 않도록 주여 붙들어 주옵소서. 오직 언제나 하나님만을 가장 우선으로 두며 하나님만을 가장 사랑하며 세상 그 무엇도 하나님을 향한 나의 사랑을 막을 수 없습니다. 그 믿음의 고백 가운데에 넉넉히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김진환 성도 주님 붙들어 주옵시고 주님 고쳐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항암 치료 가운데에 함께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성령의 능력 가운데에 고침받고 회복되어짐으로 주의 성전에 다시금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귀한 믿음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 또 내일 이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장막을 옮기는 것조차도 하나님의 주관 하에 하나님의 그 섭리 아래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그 마음을 주님 기억하여 주옵시고 은혜 가운데 잘 이사할 수 있도록 은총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